안녕하세요. 오십사 일차 매매일지 김종봉 따라하기 채널의 직장인입니다. 구독자 백, 사백십육 분 감사드립니다. 영상 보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. 김종봉 투자자 영상 유튜브 시청 후 따라하기 하고 있고요. 삼 개월 안에 처음으로 코스피 지수를 이긴 종목, 삼 개월 안에 거래대금 이천억 이상 관심 종목에 편입합니다. 눌림목 나왔을 때 매수합니다. 오름폭의 시점을 손절 시점으로 봅니다. 시작은 천오백만 원으로 하고 있고요. 피해야 될 종목 동전주 안하고 시가총액 오백 원 미만 안하고요. 자본 잠식 종목 엔에이, 부채비율 엔에이, 유보율 엔에이는 하지 않습니다. 시나리오 손절가 지정하고요. 매수 일, 이 차 분할 매수하고 있고 매도 지정하고 있습니다. 시세 위치 알람 설정은 스마트폰을 통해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반성할 점은요. 오늘은 아, 코스모화학 오만 구천구백 원에 실제로 이제 매수, 예약 매수가 그 감, 자동 감시 주문 매수가 걸렸고요. 걸린 상태에서 한 육십삼만 원, 육만 삼천 원까지 좀 갔다가 아, 일정 부분에서 그냥 매도 처리했습니다. 오늘 수, 금액이 백만 원밖에 안 돼서 제가 뭐 이건 테스트로 한 거기 때문에 그 이후에 육만 삼천 원까지 올랐지만 일단 저는 육만 이천 원 선에서 그냥 어, 이, 이 오만 구천구백 원에서 매수되고 이제 점프해서 올라갔기 때문에 보시면 예, 코스모화학 오늘 분봉상으로 여기죠. 시가가 오만 구천구백 원이었네요. 제가 좀 늦게, 이게 늦게 근데 반응이 된 것 같아요. 분명 그러면 이때 떨어졌거든요. 아, 이때 정도에 떨어졌죠. 이때 정도에 떨어져서 매수가 됐고요. 매수한 이후에는 쭉 올라서 육만 사천백 원까지, 육만 사천 원까지 올랐네요. 오늘 이렇게 시나리오대로 됐고요. 그리고 장 종가 매매 할 때 조일 알루미늄과 셀바스 에이아이를 움직임이 좀 마지막에 둔하더라고요. 그래서 뺐고요. 한미반도체와 나노신소재를 현재 보유 중입니다. 네, 요렇게 오늘 매수 매매일지 하고요. 오늘 <laughs> 자, 보시면 거래대금 상위 종목 오늘 그냥 포스코가 미쳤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. 포스코가 무려 이십 퍼센트, 지금 현재 종가는 십육 점 오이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런 무거운 종목이 아, 참 놀라, 사조 나왔네요. 거래대금 사조. 제가 사조는 처음 봅니다. <laughs> 포스코홀딩스 사조 올랐고요. 오늘 진짜 찐 상승 나왔고, 참 안타까운 게 저는 이제 이 종목들 이천억 이상 종목들은 이제 좀 외우고 있으니까 이 매수할 때도 좀 외우면서 하다 보니, 그러니까 외, 자동으로 외워진 거죠. 아, 이 종목 좀 끼가 있는 종목이다, 거래대금이 터지는 종목이다 라고 했지만 지금 여기 모든 종목들이 다 그렇게 걸린 종목들입니다.
그런 종목들을 눌림에 사서 버티고 수익 내고, 눌림에 사서 버티고 수익 내고, 정말 이 박자만 잘 맞았다면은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을 텐데, 아직 그런 이제 좀 운영하는 방식, 그리고 장이 좀 좋다, 장이 좀 안 좋다, 지금 상황이 시초가에 눌리면 이차전지, 만약에 내일 미국 주식 상승하면 이차전지, 그냥 그런 느낌입니다. 모든 종목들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십오 위까지 종목들이 <coughs> 거의 뭐 이차전지에 미친 나라도 아니고 진짜 삼성전자 빼놓고 다 똑같습니다. 포스코홀딩스, 에코프로비엠 오늘 신고가, 포스코퓨처엠 신고가, 에코프로 어제 신고가였죠. 뭐 거의 뭐 이건 뭐 빠지지 않았습니다. 삼성전자만 남고 반도체 한 종목만 남고, 포스코엠텍, 이수페타시스, 이건 예, 이수페타시스 올랐죠. 반도체 몇 종목 빼놓고 거의 뭐 시, 시장의 거래대금이 그냥 도배를 한 수준이라고 보셔도 됩니다. 엘엔에프도 오늘 좀 아쉽게 놓쳤죠. 놓쳐서 아직 좀 눌림이 있는 상태지만 이런 종목들 끼가 있어서 한방 진짜 치고 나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, 포스코 인터내셔널 신고가, 아 이게 뭐, 뭐 말이 되는 <laughs> 세상인지. 이노베이션도 오늘 십일 퍼센트나 올랐고요. 이 종목들 다 눌림목 한다면서 이게 참 저의 좀 리스크인 것 같습니다. 오래 좀 끌고 가지 못한다? 요즘에는 좀 진짜 괜찮은 위치가 온다면, 눌림이 온다면 그냥 매수세가 붙어버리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거 참 이 기회를 여러분 놓치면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. 저도 좀 최대한 보수적으로 하려고 하는데도 야, 이거 참 어렵네요. 이럴 때 진짜 엇박자 잘못 타서 큰 하락이 왔을 때 정말 잘 버티고 이겨내야 됩니다. 그렇게 좀 생각하고 저도 좀 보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음, 제가 좀 사고 싶은 종목들은 지금 한번 다시 한번 좀 불러보겠습니다. 신고가 아직 좀 남은 집, 남은 종목들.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저도 걸어놨는데 아, 상승폭 놀랍더라고요. 제이엘케이 오늘 신고가, 에스케이아이도 뭐 거의 다 올랐네요. 사 점 육 퍼센트만. 레이저셀, 에이치엔엠 떨어졌고, 티씨씨 스틸까지. 그냥 이차전지를 안 사면 지금 참 슬픈 세상에다 거래금이 몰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. 조일 알림도 제가 오늘 찍어는 놨는데 오늘 다 빼네요. 그냥 생선뼈만 발라먹네요. 지금 끝났습니다.
지금 정말 지금도 똑같습니다. 매수할 종목이 코스모화학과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셀바스 에이아이 정도? 만약에 진짜 좀 괜찮은 종목을 한다면 요, 요, 요 세 개에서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생선뼈 발라먹기 때문에 이거는 좀 움직임이 좀 저랑 안 맞더라고요. 엘엔에프까지. 야, 이 네 종목은 지금 좀 잘 진짜 눈치 보면서 잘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저는 네 종목을 한번 좀 시나리오 다시 잡아보고 잡아보고 내일 한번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약에 어, 눌림이 한번 나온다면은 이 종목들은 좀 적극적으로 좀 매수를 해보는 것도 어떨까 생각합니다. 그런데 또 미국장이 터진다면, 터진다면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몰라서 내일 한번 지켜보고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